설립한 지 오래되지 않은 신생 벤처기업, 스타트업이라고 하죠. 무엇보다 지원이 중요한데 경기도가 미국 현지에서 투자자들을 상대로 스타트업들을 소개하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송지욱 기자가 미국에서 동행 취재했습니다.
도로 한가운데서 고장이나 멈춰선 차량, 이 차량이나 달려온 차량이나 아차하는 순간엔 대형 이 차 사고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서른일곱 살 김원석 씨가 개발한 게 자석을 이용한 안전 삼각대입니다.
Usually, you have to take up the warning flyer and work partner. I get the advertiser, they pay for me.
차량 뒤편에 우산을 펴듯 펼쳐주면 뒷차량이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비상 안전판이 금세 완성됩니다.
I do the advertisement.
자석을 이용해 차량 어디든 쉽게 장착할 수 있고 야광 반사물질로 밤에도 잘 보이도록 디자인했습니다. 김 씨를 포함해 일곱 명의 경기도 스타트업 대표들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실리콘밸리 투자자 십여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자신들의 아이디어 상품을 선보였습니다.
As your stars love, beloved by many people, you can.
경기도가 지난 구월부터 석 달 동안 진행하고 있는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아흔다섯 개 스타트업 가운데 치열한 경쟁을 거쳐 뽑힌 일곱 팀에게 미국 현지에서 직접 투자 설명회를 하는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두세 곳의 스타트업이 관심을 끌긴 했지만 실제 투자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참석자들은 얻은 게 더 많은 기회였다고 입을 모읍니다.
내가 진정으로 이 글로벌 미국에 수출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를 배우러 왔습니다. 브이씨들이 준 숙제를 갖고 다시 한국에 가서 그걸 빨리 풀어서.
이번에 포함된 일곱 개 팀은 내년 이월 문을 여는 스타트업 캠퍼스 입주 자격을 받았습니다. 다양한 멘토 기업과 엑셀러레이터, 벤처 캐피털, 대학 등이 힘을 합쳐 스타트업을 세계 무대에 진출시키는 경기도 프로그램입니다.
독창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 이런 걸 갖고 있는 분들은 누구나 판교에 와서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제한 두지 않고 저희가 돕겠습니다.
세계적 스타트업 육성 허브를 준비 중인 경기도는 앞으로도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타트업 지원 사업을 다각화할 방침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TV조선 송지욱입니다.